안녕하세요. 오태빡태 시청자 여러분, 빡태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컨텐츠는 No English 그 코너각 라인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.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1포인트에서 반 포인트, 2포인트에서 1포인트, 3포인트에서 1포인트 반, 4포인트에서 2포인트. 직접 쳐보면 무회전인 상황에서 네, 이런 식으로 코너를 도는, 지금도 2 라인에서 그의 절반, 그죠? 3포인트에서 1포인트 반. 네, 거기다 이제 4포인트에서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1포인트, 2포인트, 3포인트, 4포인트 안에만 항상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수구가 이렇게 벗어났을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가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. 코너에 들어오면 맞을 수 있게 한번 해놨습니다. 이 2포인트 한 칸 두 칸당 반 포인트씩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냥 한 포인트당 반 포인트 같잖아요. 여기는 2포인트당 반 포인트를 갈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2포인트 때 저기 2포인트 반을, 네, 그럼 여기서 또 2포인트를 가면 한 포인트 간 효과가 나겠죠? 그러면 이번에는 이 지점 3포인트, 네, 마지막으로 이 지점 2포인트 더 와서 반 포인트 앞에 3포인트 반 지점을 쳐보겠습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치는 건데요. 한 포인트당 2.5씩이라고 해도 되고 2포인트당 5씩이라고 해도 되고요. 이런 배열을 언제 많이 쓰냐면요. 공이 이렇게 섰을 때, 지금 이 배치를 한번 보면은 칠 공이 지금 이거밖에 안 보여요. 근데 지금처럼 뱅크샷을 치는 거는 굉장히 쉽지 않죠. 근데 이제 이 라인을 알고 있으면 지금 보면 아까 이렇게 두 칸에 여기, 그죠? 3포인트 반지점 거기를 이제 무회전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여기 3포인트 반지점까지 보내주면 코너로 들어갑니다. 숫자를 1, 2, 3, 4, 5, 6, 7, 네, 이렇게 할게요. 6라인에 3 한번 쳐보겠습니다. 똑같이 무회전에 여기 3포인트까지 마찬가지겠죠? 다섯 번째 지점도. 네, 이렇게 5라인에서 이 공이 없을 때 이렇게 가는 라인에다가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누구나 간단하게 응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왜냐면 라인도 이렇게 이탈을 할 수도 있지만 이적구의 위치도 이탈을 할 수가 있죠. 항상 코너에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. 그죠? 그러면 저희가 알고 있는 one tip은 한 칸, two tip은 두 칸, 쓰리 팁은 세 칸, 맥시멈은 세 칸 반. 네, 그 기준을 알고 있으면 이거는 쉽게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먼저 뱅크샷으로 보여드릴게요. 코너 가는 라인, 아까 전에 여기 7라인 3.5 그 상황에서 저렇게 한 포인트로 가야 할 때, 네, one tip 한시 당점을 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있을 때 이 정도 있으면 이제 쉽지 않죠. 이걸 플러스 2로 잡아내기도 어렵고 대회전으로도 잘 안 나오고, 그럴 때 여기서 이제 2시 당점으로 네, 3시 당점, 네, 이렇게 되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 네, 35의 위치에 있을 때 3시 반 당점 max 회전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다른 구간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여기 이제 7뿐만 아니라 6, 5 여기도 마찬가지고, 공을 먼저 치고 나갈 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 라인에다가 그 당점을 주고 보내주시면 똑같이 움직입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쳐볼게요. 단, 장, 단으로 오는 무회전 코너 라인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그러면서 팁으로 응용할 수 있는 이런 그 방법까지 같이 쳐보았습니다. 오늘 좀 늦은 시간에 제가 여기 촬영을 하고 있는 거라서 지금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전달이 됐으려나 걱정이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